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, 오랜만에 염라대왕라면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미친만두, 핵폭탄 김치, 핵폭탄 파김치 준비했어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그 다음에 이 캐롤라이나리퍼 건고추 토핑으로 올려서 먹어볼게요. 확실히 건고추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이 그리들팬에 라면을 처음 끓여보는 거라서요. 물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대충 끓여봤는데요. 아까는 솔직히 좀 짰거든요. 지금 물 좀 붓고 좀 더 끓였더니 훨씬 맛있어요.
캐롤라이나리퍼 건고추가 정말 맵긴 한데요. 맛있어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